쓸 일이 많이 있어요. 그냥 이름 쓴 거 하나 갖고도 직접 쓰신 거예요? 이렇게 물어보세요. 너무 잘 쓰셔서 뒤에 이어서 못 쓰겠어요. 배우기 잘했구나. 아이들 상담을 가야 된다거나 아침부터 떨리는 거예요. 가서 무슨 얘기를 하지? 우선 주눅이 들거든요. 나는 분명히 일도 하고 있고 살림도 하고 있고 육아도 하고 있고 막 이렇긴 한데 나는 지금 뭐 하고 있지? 남들처럼 뭔가 좀 잘하는 게 있으면 좋겠고 미꽃체를 본 거예요. 손으로 써내려가는 글씨인데 어? 저거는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재밌어서 밤마다 정말 매일매일 수업을 들었어요. 펜 하나, 종이 한 장 있으면 되고 하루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막 길게 막 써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. 그냥 잠깐 한 문장, 한 단어 매일같이 꾸준히만 해도 이게 달라지더라고요. 제 글씨가 변하는 게 보이거든요. 나도 이렇게 쓸 수 있다니. 지금은 글씨 쓰는 게 너무 재밌고 막 자꾸 쓰고 싶고 나도 이렇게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다. 손글씨니까 쉽게 이렇게 저도 도전을 했잖아요. 누구나, 남녀노소 누구나 시작하면 하실 수 있어요. 저도 했거든요.